여기 대중들에게 알려진 거친 이미지와는 달리 학창시절 높은 성적을 자랑하고 명문대까지 입학한 반전 학력의 래퍼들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랩이면 랩, 공부면 공부, 주어진 일을 모두 완벽히 해내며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능력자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반전 학력 래퍼 첫 번째는 괴물 래퍼 스윙스입니다. 저스트뮤직, 인디고뮤직, 위더플럭 등의 회사를 운영하는 씨이오이기도 한 스윙스는 최근에는 다이어트까지 성공하며 근육돼지에서 진정한 헬창으로 거듭났으며 모델 여자친구까지 사귀고 있습니다. 머리가 나쁘면 이처럼 모든 것을 갖출 순 없겠죠? 스윙스는 스카이 다음으로 입결이 높은 서성한 라인의 성균관대 돈가스학과에 입학하였습니다.
저희 돈가스 좋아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열 명 중 아홉 명 바로 넘어와. 나 돈가스 싫어하는 녀석 태어나서 한 명도 못 봤거든. Vegetarian도 돈가스 좋아해.
스윙스는 영어 특기생으로 영어 영문학과에 입학하였으며 심지어 토익에서는 무려 구백칠십 점으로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다음은 개성 있는 목소리로 늘 리듬파워의 도입부를 책임지는 멤버 지구인입니다. 얼굴과 표정에서 보이는 개구쟁이 같은 외모와는 달리 학창시절 전교 일 등을 밥 먹듯이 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서강대학교 신문방송학과에 안정적으로 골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무게감 있는 목소리와 그루비한 플로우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면도입니다. 문제적 남자에 출연해서 뇌섹남 매력을 한껏 발산하기도 했던 면도는 일 년에 서울대생만 수십 명을 배출한다는 명문고등학교 대일외고를 다녔으며 그 안에서도 늘 좋은 성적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어 미국의 조지 워싱턴 대학에 입학했지만 음악에 집중하고 싶어 진학을 포기했습니다. 네 번째는 하정우를 닮은 외모로 창의적인 랩을 뱉는 에이오엠지의 막내 우원재입니다. 우원재는 오디션 때부터 천재적인 작사 실력을 선보이며 주목을 받았는데요. 우원재는 학창시절 의대를 준비할 만큼 비상한 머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수능을 망쳐 홍대 토목과에 진학했다고 합니다. 또 같은 소속사 에이오엠지의 로꼬는 홍대 경제학과, 그레이는 홍대 컴퓨터학과 출신으로 모두 홍대 선후배 사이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힙합계의 레전드 타이거 제이케이는 필굿뮤직의 수장이자 한국 힙합의 아버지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제이케이의 너희가 힙합을 아느냐는 많은 학생들을 랩으로 빠져들게 한 곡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말해도 모자란 타이거 제이케이는 전세계 학생들이 너도나도 들어가길 원한다는 미국의 명문대 유씨엘에이 창작문예과에 진학하였습니다. 그러나 우연한 기회에 한국에서 앨범을 내게 되면서 이후에는 음악 생활에만 집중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왜 빈지노가 안 나와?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뛰어난 외모와 중독적인 punchline을 보여주는 빈지노는 많은 분들이 아시듯이 서울대학교 조소과에 입학하였습니다. 하지만 랩을 하고 싶었기에 부모님께 대학을 포기하겠다고 말했다가 뺨을 맞기도 했다는데요. 이후 일단 대학을 가고 때려치자 라는 생각에 진짜로 서울대학교에 입학했지만 중퇴하고 랩에 전념하는 뚝심 있는 사나이입니다. 빈지노에 이어 또 다른 서울대 출신 래퍼인 버벌진트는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출신입니다. 서울대 출신이라는 꼬리표만으로도 충분히 인상적이지만 그것도 모자라 이천십이 년에는 한양대학교 로스쿨에 진학하였습니다. 하지만 출석의 문제로 현재는 제적 상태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 버벌진트는 로스쿨을 졸업한다는 건 험난한 과정을 넘어야만 가능한 것이다. 그러나 나에겐 그 과정을 견뎌낼 수 있을 만한 덕이 없었다. 라며 겸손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랩을 하려면 머리까지 좋아야 할까요? 키비, 더콰이엇이 소속되었던 힙합그룹 소울컴퍼니 출신인 래퍼 제리케이 또한 서울대학교 출신이며 언론정보학을 전공하였습니다.
대학을 진학할 당시에도 높은 학점을 유지할 정도로 성실한 학생이었다고 하는데요. 졸업 후에는 현대카드에 입사하여 이 년간 근무하였으며 결국 음악 활동에 집중하기 위하여 회사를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이때 직장인으로서의 삶과 뮤지션으로서의 삶 사이에서 고뇌하던 때의 심경을 담은 사직서라는 곡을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을 장식할 래퍼는 귀여운 사고뭉치 정상수 형님입니다. 폭행, 욕설, 음주운전 등 공인으로서 저지를 수 있는 논란거리는 다 겪었으며 심지어 경찰로부터 테이저건까지 맞기도 한 정상수는 의외로 지방대 중 가장 입결이 높은 부산대학교 출신입니다. 이런 사실을 접한 한 네티즌은 정상수보다 안 좋은 대학 가게 생겼네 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국악을 전공한 정상수는 랩과 국악을 접목하려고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일렉 힙합에 빠져 유튜브에서 사 차원 컨셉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너무 말할 게 많은 상수 형님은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